안녕하세요. 제천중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은 기술가정 그 세 번째 시간 재료의 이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이 재료는 앞부분에 제조기술과 생산기술을 할 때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는 어디서 얻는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바로 자연에서 얻는다고 했는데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는 총 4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목재, 금속, 플라스틱, 그리고 신소재 등 새롭게 등장한 신소재 등이 있는데 그중 오늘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목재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목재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목재가 무엇인지부터 알고 넘어가야겠죠. 목재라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냥 길 가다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요새 4월이라 벚꽃이 많이 피었는데 지금은 비도 오고 그래서 벚꽃이 많이 지었죠. 그러한 나무를 이용해서 만든 재료를 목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목재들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특징 꼭 좀 잘 기억을 좀 해주세요. 알겠죠, 여러분? 잘 보이시죠? 네, 그러면 목재의 첫 번째 특징은 열과 전기를 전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냄비 받침대로 뭘 많이 사용하죠? 그렇죠. 나무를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콘센트에 나무 젓가락을 꽂아도 전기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콘센트가 터질 위험이 있어요. 절대 나무 젓가락은 콘센트에 넣어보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불에 타기 쉬워요. 그렇죠. 여러분들 게임에서도 많이 등장을 하고 석기시대나 움집에 살 때, 구석기시대 이런 시대 때 동굴에서 살 때 불을 피우기에 뭘 태웠죠? 그렇죠. 나무. 그래서 목재로 집을 짓게 되면 불에 타기 쉽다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특징으로는 썩기가 쉬워요. 목재는 비나 수분이 많은 곳에선 굉장히 금방 썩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목재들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앞부분에서 목재의 특성을 알아보았으니까 이러한 목재들이 어떻게 이용되는지도 알아보아야겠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는 용어가 등장을 했네요. 근데 많이 들어본 학생들도 있을까요? 자, 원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베어낸 그대로 아직 가공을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가공이란 건 무엇이었죠? 그렇죠. 내가 필요한 용도로 만드는 것. 만드는 것이 가공이었죠. 근데 아직 아무 가공하지 않은 나무를 원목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지금 길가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러한 그냥 나무들.
이러한 그냥 나무들을 원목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러한 원목은 그렇게 쓸모가 많지 않아요. 이거를 가공해야만, 뭘 해야만? 그렇죠. 가공해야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적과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재는 보통 가공재로 만들어서 이용을 하는데요. 가공재의 종류, 오늘 총 4가지를 배우도록 할 겁니다. 합판, 집성재, 중밀도 섬유판, MDF라고도 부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particle board인데, 여러분들이 이 합판, 집성재는 무조건 어떻게든 봤다고 장담할 수 있고요. 이 중밀도 섬유판이나 particle board도 많이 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그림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보면서 한번 내가 본 건지 안 본 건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가공재 바로 합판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림만 봐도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러한 책상. 책상에 들어가는 가공재가 대표적으로 합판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무조건 봤을 거라 그랬죠? 자, 이 합판이란 것은 뭐냐면 원목을 넓고 얇은 판으로 만든 후 각 판의 나뭇결 방향이 서로 직각이 되어 겹쳐서 만들어 그리고 접착제로 붙여 만드는 것을 바로 합판이라 그래요. 이러한 합판들은 어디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냐면 책상, 의자, 건축재료 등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합판들은 재질이 균일하고 수축에 의한 변형이 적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나요? 자, 두 번째로 배워볼 가공재는 바로 집성재입니다. 집성재는 지금 합판이랑 얼핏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전혀 달라요. 어느 부분이 다르냐면 바로 평행하다는 부분이 굉장히 다릅니다. 합판은 어떤 식으로 붙인다 그랬죠? 쌤이 꼭 기억하라 그랬는데. 그렇죠. 바로 직각으로 붙이는 것을 합판이라고 부르고 얘는 평행하게 붙인다는 거예요. 평행하게 붙인다는 것은 이런 식으로 나무를 붙인다는 뜻인 거죠. 그러면 계속 옆으로만 넓어지겠죠? 이걸 여러분들이 어디서 봤을까요? 그렇죠. 조금 생각나는 애들이 있을 건데 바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교실입니다. 교실. 교실이나 복도. 바닥을 이 지금 집성재로 만들어서 붙여놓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등교하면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은 어디 많이 사용되는지 이것도 꼭 좀 잘 기억을 해주세요. 실내 장식용, 건축용 자재, 그리고 가구 등. 집성재도 역시 합판이랑 이용되는 것에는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도 많은 차이가 있다는 거 꼭 좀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등장하는 가공재는 바로 MDF입니다. 중밀도 섬유판이라는 건데 많이 들어본 학생들도 있고 처음 들어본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바로 그냥 이 상태로만 사용하진 않고 바로 이런 식으로 필름을 붙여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 MDF 원판만은 거의 보기가 힘들거든요. 이걸 보려면 이 지금 여기에 붙어있는 이 필름들을 다 칼로 찢어낸 다음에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MDF를 왜 만들었을까 보면은 이걸 꼭 좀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이 중밀도 섬유판은 가루 상태인 겁니다. 가루. 원목을 갈아서 가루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일부러. 그 다음에 열과 압축을 가해서 붙이는 건데 왜 이걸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냐면 이 특징 때문입니다. 이거 꼭 좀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바로 복잡한 모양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등장한 재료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죠. 지금 나무 같은 원목은 가공하기가 쉽지만 모양을 내 마음대로 만들기 위해는 제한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본 집성제나 합판처럼 말이죠. 모양이 제한이 되는데 그러한 모양이 제한된다는 것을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등장한 제품이 바로 이 MDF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내 장식재나 문짝 같은 조금 디자인이 요구하는, 디자인이 많이 필요하는 그러한 제품들을 만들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나요? 이거 복잡한 모양을 만들 때 사용하는 제품이 있는데 그게 뭐다? 그렇죠. 바로 중밀도 섬유판 MDF다. 꼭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다음 장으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 열심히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학생 여러분 굉장히 감사합니다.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가공재인 particle board입니다. 이건 역시도 여러분들이 거의 생소하게 많이 못 들어봤을 용어들인데요. 이것도 근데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이 particle board는 왜 등장을 했냐면 바로 이거죠. 사용하고 남은 목재. 여러분들 지금 목재를 가공하다 보면 지금 부순물, 이제 여러분들 햄스터 키우면 톱밥이라고 많이 들어봤죠? 톱밥. 이런 톱밥 같은 가루들이 굉장히 많이 날려요. 지금 이러한 목재를 가공을 한다고 쳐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목재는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왜냐면 여기 안에 옹이라든지 그리고 썩은 부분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가구재나 목재로 사용을 할 수가 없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 지금 요만한 크기의 원목을 가공을 했는데 요만큼만 나왔어. 내가 필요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요만큼밖에 안 나오면 이 남은 요만큼은 어떻게 할까요? 그냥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부순물들, 남은 쓰레기들을 모아서 열고 단단하게 뭉쳐서 만드는 것을 바로 particle board라고 합니다. 근데 이 particle board가 이 안에 작은 공극들이 생겨가지고 이러한 공극들이 생겨서 소리 흡수하는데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이 particle board는 가구, 칸막이, 실내 장식재 등에 많이 사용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어디서 봤을까 생각을 해보면 바로 화장실. 여러분들이 지금 대변기로 들어가는 대변기로 들어가는 문의 재료가 이 particle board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 때 위에 손잡이를 잡고 열면 이러한 까끌까끌 거리는 particle board를 바로 만질 수가 있어요. 한번 이제 여러분 집 화장실 말고 학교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학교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화장실 문을 한번 등교를 하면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열심히 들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선생님이 또 퀴즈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열심히 들었으니까 바로바로 풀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퀴즈를 풀어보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앞부분에 설명을 잘 들었다면 너무나도 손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이죠. 그죠? 나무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가공이 쉽다. 두 번째, 전기를 잘 전달한다. 자, 세 번째, 열을 잘 전달하지 않는다. 네 번째, 불에 약하다. 다섯 번째, 썩기 쉽다. 정답은 과제방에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보러 가도록 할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가공재로 옳은 것은, 가공재로 옳은 것은, 가공재, 가공재, 가공재 네 종류가 있었는데 어떤 것일까요? 목재의 나뭇결 방향으로 어떻게? 그렇죠. 평행하게 하도록 모아 접착제로 붙여 만드는 것. 그리고 뒤틀림, 갈라짐이 적고 외관이 아름답대요. 그리고 이용은 실내 장식용, 건축자재, 가구 등에 이용이 되는데, 아, 이거랑 비슷한 게 직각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직각. 그죠? 이름 기억이 나시나요? 자, 여러분들 이 과제 정답 역시도 과제방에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